예, 감사합니다. 이 세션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방금 전에 또 표준과학연구원의 정한섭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매스웍스가 일반적으로 이제 데이터 분석 솔루션에 이제 어, 많은 솔루션들을 내놨고요. 어, 최근에 이제 다양한 고객 사례들, 건전성 관리 예측에 관해서 다양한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coughs> 죄송합니다. 그 Predictive Maintenance Toolbox라는 제품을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혹시 Predictive Maintenance Toolbox를 아시는 분 계신가요? 아, 조금 계시고요. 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리라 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솔루션 하고요. MathWorks 어, 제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앞서서 predictive maintenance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machine에 대한 건전성 예측 관리 시스템을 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예, 보시는 것처럼 Triple X 펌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에는 이제 몇 가지 센서가 있어서 여기에 발생하는 신호는 예, 보시는 오른쪽 그림과 이제 같습니다. 어, 이제 기계 운영 혹은 이제 유지 정비자가 데이터를 액세스해서 펌프의 상태를 이해하고자 합니다. 어, 건전성 예측 시스템이라면은 예, 데이터를 이용해서 펌프의 상태 혹은 진단을 할 것입니다. 뭐 이것은 양호한다든지 혹은 이상이 있다든지 이런 이제 메시지를 이제 출력을 하게 될 것이고요. 사실 이제 보다 바람직한 건전성 예측 관리 알고리즘이라면은 펌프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시스템에서 출력을 나타내 줄 것입니다. 그럼 세 가지 출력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출력문은 시스템이 정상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한 물음에 대한 답변이 됩니다. 두 번째 출력문은 시스템이 문제가 왜 일어나는지에 대한 어, 답변이 이제 되겠고요. 세 번째 출력문은 얼마나 출력 그 운영이 되는지 물음에 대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의 경우에는 anomaly detection, 정상 비정상에 대한 판별이 이제 되겠습니다. 어, 이제 두 번째 문제의 경우에는 일종의 이제 상태 진단이 되겠습니다. 정상 비정상에 대한 이유 혹은 수치적인 차이를 아는 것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의 경우에는 알유엘이라고도 하고요. 잔여 수명 예측, 이것을 수행해서 이러한 문제에 대한 답변을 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건전성 예측 관리 알고리즘은 이러한 문제 타입에 대해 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세, 최근 새롭게 출시된 MathWorks의 Predictive Maintenance Toolbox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알고리즘 개발을 위해 어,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도 A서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에 이제 출시돼서 어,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어, Feature Diagnostic 어, Feature Explorer 앱이라는 새로운 이제 유아이도 출시가 되었고요. 오늘 이 세션에서는 이 제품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Predictive Maintenance를 이용해서 오일하고 가스 산업에 어떻게 활용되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두 가지 산업은 안정성을 어, 중시하는 산업이 되겠습니다. 안정성의 결여로 인해서 고가의 장비 및 생명의 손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 그 회사는요, 스위스의 트랜스오션이라고 해서요. 어, 도메인 전문가가 쉽게 건전성 예측 관리 프로젝트를 어, 수행하기 좋은 전문 tool이라고 어, 커멘트를 해주셨고요. 오른쪽 회사는 어, 과거 이름은 스탯오일이고요. 현재는 이제 노르웨이의 에키노르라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예, MATLAB은 이제 회사 전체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어, 제품이라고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이제 슬라이드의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이 외에도 샤프란이라든지 몬디, 그다음에 프랑스의 이제 철도회사 에스엔씨에프, 벤츠라든지 보쉬의 경우는 MathWorks 제품을 활용해서 건전성 예측 관리 알고리즘 개발에 어, 중요 tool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 predictive maintenance 알고리즘 개발을 위한 workflow에 대해서 먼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어, 데이터 수집 단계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처리하는 작업을 수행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feature를 선택해서 모델을 개발을 합니다. 어, 개발된 모델을 이제 deploy해서 이제 탑재를 하게 되고요. 이, 이런 피드백 루프와 같은 deploy된 모델을 다시 데이터 수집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피처 선택 및 머신러닝을 이용한 <clears throat> 모델 개발은 반복적으로 수행을 하게 됩니다. Best feature를 선택해서 어, 보다 성능 좋은 모델을 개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머신러닝은 전체 workflow 중에서 한 가지 영역을 나타내게 됩니다. 뒤에서는 MathWorks 제품을 이용해서 전체 workflow에 어떻게 확장해 적용해 나가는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왜 건전성 예측 관리 기술을 어, 개발을 하기 위해서 MATLAB과 Simulink를 사용할까요? 어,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전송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피처 선택 및 예측 모델 개발 작성을 위한 데이터 탐색을 쉽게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번 트랙에서는 다양한 고객 세션과 앞, 앞번째의 성우현 부장님의 세션을 보시면은 거기에 대한 예제들을 보셨겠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작성하신 analytics 결과물을 동료와 쉽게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를 위해 정말 빠르고 쉽게 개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단계에 대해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경우에 <clears throat> predictive maintenance 알고리즘 개발의 세 가지 workflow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 왜 이런 과정이 이제 중요할까요? 이제 데이터 수집 단계에 있어서는 발생하는 많은 문제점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좀 전에 Triple X 펌프를 보셨을, 보신 바와 같이 펌프 센서에서 초당 천 개의 샘플 데이터를 수집할 경우에 약 십육 킬로바이트만큼 데이터가 수집이 됩니다. 하루에는 약 일 점 삼 기가가 이제 되겠고요. 펌프 한 개당 이제 스무 개의 센서를 어, 수집할 경우에는 하루에 이십육 기가바이트 데이터가 수집되게 됩니다. 어, 세 개의 펌프면은 하루에 이제 약 칠십팔 기가바이트만큼 데이터가 이제 생성이 되겠고요. 어, 또한 이제 전송에 있어서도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약 십 기가바이트 전송에 대해서 뭐 북미의 경우에는 약 천 달러의 이제 비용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는 이제 뭐 건초더미에서 이제 바늘 찾기와 같은 어, 그러한 문제라고 이제 보실 수 있겠고요. 어, 그럼 이제 이런 challenge에 대한 해결책으로 어, 피처 선택을 이용해서 어, 저장 혹은 전송량을 줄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엣지단에서 수집된 데이터에 대해서 전처리 작업을 어, 거쳐서 피처 선택을 적용을 합니다. 어, raw 데이터에 이용하기보다는 이제 feature를 선택한 데이터 세트는 오른쪽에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은 숫자형 테이블과 같은 어, 데이터 세트가 되겠습니다. 또한 feature를 어떻게 선택하실 것인지 이것도 이제 중요한 문제가 이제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작업하시는 환경에 따라 어, 다르실 수가 있고요. 어떻게 하면 올바른 feature를 선택하실 수 있을지가 어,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stream 데이터 처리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처리를 할 수가 있을까요? 어, 물론 이제 수집한 데이터에 다양한 피처 선택 기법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또 정확하게 구현하는 방법도 어, 중요한 어, 이슈가 이제 되겠습니다.
어, 앞에서 언급드렸다시피 Predictive Maintenance Toolbox는 이천십구 에이의 Diagnostic Feature Designer 앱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화면이 지금 어, Diagnostic Feature 어, Designer 앱이 되겠고요. MATLAB 코드를 이용하기보다 유아이상에서 쉽게 feature를 선택하실 수 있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통계 처리 및 다이나믹 모델링 기법 모두 적용 가능하시고요. In-memory 사이즈를 넘는 데이터에 대한 전처리 작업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비에서는 add-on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어, 그 이 제품을 갖고 계실 때 이제 추가로 add-on으로 따로 이제 별도로 Central에서 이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십구 에이에서는 이제 정식 앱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는 화면이 이제 Diagnostic 어, Designer, Feature Designer 앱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anomaly를 탐지하는 방법에 대한 비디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추출한 데이터를 이제 놓고요. 어, 데이터가 스파이크가 일어나는 지점은 무언가 이제 다른 특징을 이제 나타냅니다. 이렇게 panning이라든지 zooming 기능을 활용을 해서 스파이크가 일어난 지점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하지만 이제 많은 데이터에 대해서 이러한 스파이크는 주기성을 나타내고 혹은 랜덤하게 나타내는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어, 데이터를 확대해 보시더라도 이런 경향에 대해서 파악하기가 어렵고요. 뭐 다른 특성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frequency domain에서 스펙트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곧바로 이제 데이터의 주기성 및 일정 간격으로 frequency domain에서 피크가 발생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피크들을 확대해서 보시면요. 예, 각각의 피크는 서로 가깝지만은 서로 다른 피크끼리는 확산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위쪽에 상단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정상이 되겠고요. 어, 바로 아래에는 이제 anomaly의 특징이 이제 되겠습니다. 어, 이런 여기에 대한 이제 고객 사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임러의 경우에 있어서는 MathWorks 솔루션을 이용해서 이와 비슷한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Oversteering에 대한 구분하는 문제에 대해서 머신러닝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데이터의 분석 작업을 수행을 하고 feature를 선택해서 anomaly detection을 위해서 비교 작업을 수행을 하였습니다. 어, 특정 타임 구간에 시그널 차이만을 저장을 해서 결과적으로 약 이백오십 배의 시계열에 대한 데이터를 축소하여 어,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그, 어, 독일의 Automotive Conference에 다임러 뭐 구글링 하시면은 여기에 대한 발표 자료 및 pdf 동영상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피처 선택 알고리즘을 적용을 하실 때 어디에 적용하는 게 이제 제일 좋을까요? 물론 이렇게 어, 뭐 날짜 간격이라든지 혹은 월 간격으로 historical하게 빅데이터를 수집해서 적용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혹은 뭔가 time 트리커, 어, 타임 시간이 이제 중요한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어, 적용하시는 것도 중요하실 수 있습니다. 혹은 asset단의 경우에 있어서는 거의 실시간으로 적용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 MathWorks tool은 이제 여러분이 작업하는 machine에 embedded 하실 수 있는 C, C plus plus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하게 돼, 해, 해줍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경우에 여러, 어, 혹은 어, 여러분의 데이터를 클라우드 환경에 어, 환경이라든지 다양한 그 환경에 전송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먼저 그 real-time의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어, 보시는 화면은 이제 MATLAB으로 어, 실제 장비에 어, 데이터를 처리하는 preprocessing을 하는 그러한 화면이 이제 되겠습니다. 뭐 이 코드를 다 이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버퍼의 데이터가 이제 garbage 값이 들어왔을 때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처리 부분을 이렇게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MATLAB function을 작성을 하시고요. 앱 탭에 가셔서 MATLAB Coder를 이용하시면은 자동으로 embedded 하실 수 있는 C 코드를 생성을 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 생성된 코드를 이용하셔서 어, embedded를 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두 번째 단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피처 선택 및 건전성 예측 모델 개발을 위해서 데이터 탐색 작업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 작업이 이제 중요하냐면요. 어, 발표 시작 때 언급한 석유 탐사 및 유정 회사에서 많이 사용되는 triple X 펌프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고장에 있어서는 세 가지 타입으로 나타납니다. 어, 이러한 고장을 어, 탐지하기 위해서 뭐 압력 유동 센서를 이제 부착을 해서 고장을 이제 탐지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고장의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이 이제 되겠고요. 어, 보통의 이제 고장 데이터를 수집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Simulink를 이용해서 가상의 모델을 이용해서 어, 고장과 비슷한 실제 데이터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실제 모델의 운영을 통해서 고장 데이터를 수집을 하였고요. 오늘은 이제 자세하게는 다루지는 않지만은 어, 그 계측된 센서 데이터를 이용해서 제조사에서 제공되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Simulink 모델과 실제 데이터 간의 어, 차이를 줄이는 디, Simulink Design Optimization을 이용하시면은 실제와 근사한 모델을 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데이터에 대한 정확성을 이제 판단하는 것도 중요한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어, 뭐 조지 박스와 같은 이제 통계학자의 인용을 빌려서 표, 표현을 하자면은 어, 정확한 모델은 없지만 여러분의 수집한 데이터는 이렇게 검증 과정을 거쳐서 보다 어, 정, 정답으로 안내를 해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작성하신 어, 다양한 그 Simulink 모델에서 인위적으로 고장을 생성을 하시고요. 어, 여기서 이제 수집한 시계열 데이터를 이용해서 시간, 어, time domain과 주파수 도메인 사이에서의 이제 feature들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time domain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어, 다양한 실험 데이터에 대해서 feature들을 자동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예, 거기에 대한 또 rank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fault 종류에 따른 이런 그 히스토그램을 자동으로 이제 나타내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또 주파수 도메인으로 변환을 하셔서 거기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한 특징도 어, 자동으로 feature를 어, 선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아까 첫 시간, 세션에서 보셨다시피 in-memory 사이즈를 넘는 데이터 세트에 대해서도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와 같은 통계적인 특성과 어, 스펙트럼에서의 feature들을 이제 작성을 하시면요. 예, 여기서도 지금 히스토그램을 보실 수가 있죠. 이 피처에 대한 rank도 이렇게 뽑아 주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다양한 feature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는 labeling이 돼 있는 상태를 또 알기 때문에 예, feature rank도 이렇게 어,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선택하신, 물론 전체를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일부만을 선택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그 feature를 선택하시고 export를 하시면은 이제 보셨, 보시는 바와 같이 classification 앱을 이용해서 고장 진단 모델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어, 이것도 이제 십사 에이에 이제 출시가 돼서요. 이제 뭐 거의 새로운 기능이랄 것도 없어요. 이제 거의 빅데이터에 대해서 여러분이 버튼 클릭만으로 자동으로 병렬 처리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성하신 모델을 C코드로 생성을 하셔서 embedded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고장에 대한 classification 모델과는 다르게 regression 기반으로 이제 잔여 수명 예측을 어, 모델을 이제 작성하는 어, 방법도 이제 가능합니다. 어, 데이터를 입력을 해서 어, 고장에 대한 분포를 추정을 해서 잔여 수명을 예측하는 이제 방법이 이제 되겠습니다. 어, 만약 엣지 장, 엣지 노드 장비에 embedded가 불가능하거나 코드 생성이 어려운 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사례는 이제 베이커 휴즈 사례가 이제 되겠고요. 어, asset과 근접한 엣지단에서 이제 고장 진단 알고리즘을 이제 개발을 해서 건전성 안전 관리 시스템을 개발한 사례가 이제 되겠습니다. 어, 다음 단계에서는 여러분이 이제 작성한 그 고장 진단 알고리즘에 대한 공유하는 단계가 이제 되겠습니다. 어, 작성하신 이제 그 고장 진단 알고리즘 개발 이후에 시스템 개발 시에 challenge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뒤 세션에 이제 어, 문성인 박사 박사님 발표 이후에 좀 더 이제 자, 어, 자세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보시는 화면은 이제 몬디사의 이제 화면이 되겠고요. 어, 여기는 이제 MATLAB 유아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어, 진단에 대한 어, 데이터에 대한 어, visualization을 상태 진단에 대한 어, 앱 디자이너를 이제 개발한 어, 화면이 이제 되겠고요. 어, 여기는 이제 독일의 이제 자동차 회사의 driving 패턴을 이제 보는 어, 고객 사례가 이제 되겠습니다. 어, 보통 이런 알고리즘 개발 이후의 challenging을 이제 살펴보면요. 고장에 대한 경보 혹은 유지정비 신호를 이제 시각, 시각화하는 그런 작업이 이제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운영팀에 있어서는 한 대의 장비에 대한 운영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에 대한 운영 상태를 이제 big picture를 보여주는 것이 이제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앞 세션에 보셨다시피 이제 리포트 생성이라든지 분석을 수행하는 아이티 인프라 구축, 어, 그리고 이제 시스템 통합 작업도 어, 중요한 작업이 이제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건전성 관리 시스템 구축 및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사용자 편의성을 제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이거는 이제 뒤에 이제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clears throat> 어, 실제 에이아이 플랫폼에 <clears throat> MATLAB으로 이렇게 개발하신 알고리즘을 에이아이 플랫폼에도 탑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엣지단에서 여러분이 장비를 수집을 하시고요. 이런 그 production 서버라는 제품을 활용하시면은 에이아이 클라우드, public cloud라든지 여러분이 private cloud에도 어, deploy해서 enterprise 환경 시스템을 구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MATLAB 알고리즘 개발자는 이러한 알고리즘 개발을 통해서 컴파일러 에스디케이를 이용하시면은 어, 쉽게 배포하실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알고리즘을 개발하셔서 배포를 하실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해주고요. 어, 또한 이렇게 이제 작성된 빅데이터 storage 내에서 어, 여러분이 third party tool과 시각화하는 전문 tool과도 연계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환경도 제공을 합니다. Enterprise architecture는 뭐 데이터베이스, 뭐 cloud storage, 그리고 third party 빅데이터 플랫폼 어, 뿐만 아니라 뭐 stream 데이터 처리, 뭐 오티라든지 OT 플랫폼이라든지 어, 대시보드와 함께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뒤 세션에 어, 좀 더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해 다른 점은요, 어, 보쉬하고 에스엔씨에프가 어, MATLAB을 활용한 enterprise 시스템을 구성한 사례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표에 있는 이 user story를 클릭을 하시면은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이제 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보쉬의 경우에는 웹 기반 솔루션 개발을 MATLAB을 이제 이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에 근무하고 있는 엔지니어끼리 서로 협업할 수 있는 환경을 어, 구축한 사례가 이제 되겠습니다. 어, MATLAB에 이제 웹 app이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앱 디자이너를 이용해서 앱을 이렇게 개발을 하시면은 그것을 이제 컴파일러를 이용하시면은 웹 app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그거 이외에도 production 서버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전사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화면은 이제 프랑스 철도의 이제 주요 기술 회사인 에스엔씨에프 사례가 이제 되겠습니다. 건전성 예측 관리 어, 시스템 개발을 위해서 여기서 이제 condition based based monitoring 타입의 어, 진단 시스템 구성을 이제 MATLAB으로 이제 작성한 사례가 이제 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으로 그 건전성 예측 관리 시스템 개발을 위한 엔지니어를 위한 resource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보다 자세한 자료는 화면에 보시는 이러한 자료들을 어, 보시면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밖에 부스에 보시면은 그 저희가 사실은 이 predictive maintenance에 있어서는 어, 많은 컨설팅을 통해서 어, 그 많이 사용되는 그런 테크닉들을 제품화한 그런 어, 제품이 이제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데모 부스 이외에 엔지니어링 부스에 가시면은 저희 컨, 전문 컨설턴트 분들께서 상담을 하고 계시니까요. 예, 어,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건전성 관리 시스템의 경우에 있어서 뭐 국내 유명 기업, 기관들은 MATLAB을 이용하시고요. 어, 이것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어, 제품의 새로운 기능들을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발표 내용을 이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 효율적으로 데이터 저장 혹은 전송을 가능하게 하고요. 데이터 분석, 피처 선택, 예측 모델링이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작성한 건전성 안전 관리 알고리즘을 효율적으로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개발하실 수 있도록 엔지니어를 위한 전문 라이브러리를 제공을 합니다. 예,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오늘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